자, 이제 삼 차 선교여행을 가게 돼요. 삼 차 선교여행을 어떻게 하냐면 삼 차 선교여행 지도를 보면요. 삼 차 선교여행은 역시 이 차 갔던 곳을 다시 또 가게 됩니다. 계속 어, 복음을 전해놓고 가서 또 확인하고, 일 차 갔던 곳을 또 이 차 가고, 이 차 갔던 곳을 또 삼 차 때 또 다 다시 가고, 삼 차 전도여행 이제 지도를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근데 이 삼 차 선교여행 때는 거의 이 에베소라는 곳에서 삼 년 이상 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갔던 곳을 쭉 합쳐서 다 돌아보죠. 돌아보고 어, 이렇게 가게 되는데, 여기서는 에베소에서 거의 시간을 다 보내게 돼요. 그래서 이 전도의 범위나 또 규모로 볼 때 바울의 전도 중에 최대로 많이 넓게 그리고 효과가 많았던 곳이, 그리고 가장 길었던 한 육 년에 걸쳐서 육 년에 걸쳐서 전도 여행이 일어났던 삼 차 전도 여행이 이제 갈수록 자꾸 이게 스케일이 커지는 거죠. 역사도 크게 일어나고. 그래서 에베소를 중심한 아시아 중심으로 역사 폈습니다. 건너편에도 빌립보로 고린도로 갔다 왔지만 거기는 이제 이 차 때 갔던 곳 한번 둘러보는 정도였고, 핵심적인 선교는 이제 그 소아시아에 했고, 그 중에서도 에베소를 중심으로 해서 역사를 거의 펴나갔습니다. 근데 이 에베소도 그때 당시에 로마, 세계 최대 도시 로마, 그리고 두 번째 알렉산드리아, 세 번째가 안디옥이라고 그랬죠. 그 네 번째가 에베소 지역이 아주 큰 지역이었습니다. 아시아의 관문이고 또 구라파를 대표할 만한 헬라 문화의 도시였습니다. 음, 바울의 전도 선수를 보면 일 차 때는 소아시아에 머물렀죠. 이 차 때는 이제 유럽으로 넘어가죠. 주, 주류가 제 빌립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고린도, 이렇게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에서 어, 교회도 세우고 고린도에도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갔잖아요. 그래서 이 차 때는 주로 조금 일, 유럽, 아시아는 지나가는 것이었고 점검하고 지나가는 것이었고 유럽에서 많이 역사를 폈잖아요. 그래서 삼 차 때는 어떻게 했느냐 하니까 보면 에베소라는 지역이 그 유럽과 아시아의 연결고리이고 또 이곳에서 이 두 개를 접합하는, 마치 용접하듯이 접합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 삼 차 여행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 차는 아니지만, 사 차는 아니지만 이제 사 차라고 굳이 말을 한다면 네 번째는 어디로 갑니까? 저 지도 저 밖을 위로, 저 위로 쑥 올라가서 로마까지 진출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적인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삼 년 동안 이 에베소에 이르면서 이 에베소 지역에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있죠. 그 일곱 교회가 이 에베소 근방에, 에베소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에베소에 삼 년 동안 있으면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다 개척하고 또 거기에 교회를 설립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골로새 교회와 여러 교회들을 설립하고 고린도 전서도 이곳에서 이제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에 편지를 보내는 고린도 전서도 에베소에서 기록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바울이 죽고 나서는 그 노사도 요한, 요한이 에베소교회를 주재하고 감독하면서 어, 에베소의 일곱 교회가 세계 대표 교회로서 그렇게 나온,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한계시록에 사도 요한이 에베소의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는 그 내용이 요한계시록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이 에베소에 거하면서 에베소를 감독하면서 어, 바울의 바톤을 이어서 계속 역사를 폈던 음, 가장 중심적인 도시가 에베소였고 복음의 핵심지였고 이곳에서 세계를 대표하는 일곱 교회가 이곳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했던 터전이었고 또 중요했기 때문에 오랫도록 바울이 거기에 삼 년 이상 머물렀고 또 삼 년 이상 머물렀기 때문에 그곳이 또 중요한 복음의 발판이 되고 주요 교회가 그곳에 세워지는 그런 역사도 일어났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 차 선교 여행 때는 또 역사적인 만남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을 보면 나는 심고 아볼로는 물을 준다. 그러니까 나는 씨를 뿌리고 아볼로는 그게 물을 준다. 이렇게 할 정도로 아주 그 든든한 두 감람나무 같은 신앙의 동역자, 복음의 동역자, 전도의 동역자라는 아볼로를 여기서 만나게 됩니다. 아볼로는 아주 그 유대교의 대학자였고요. 헬라 지역에 살았던 사람이고 어, 교포죠. 대학자였습니다. 근데 이때의 에베소 지역의 문제점이 뭐였냐면은 이곳에서는 다 이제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여기 와서 살던 교포들이 살던 곳이잖아요. 예루살렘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전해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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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이 전해진 곳이에요. 근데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이제 그 기독교 복음을 들은 사람들도 있어요. 신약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터전에 가서 말씀을 전했죠. 그러니까 신약 복음을 들은 어떤 그 사람이 간접 유대, 신약 기독교인이거나 아니면 유대인이거나 이런 사람들에게 말씀을 먼저 전했거든요. 그랬는데 이때의 사람들은 요한의 회개의 세례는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통한 말씀과 성령의 세례에 대해서 잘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개중에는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더 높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더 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요한의 세례만 받고 기독교로 개종을 했기 때문에 요한이 예수님보다 더 높은 줄 아는 사람들도 상당히 있었고, 그래서 확실하게 복음을 정확하게 증거하는 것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아볼로라는 사람은 대학자라고 했죠. 아주 그냥 명망이 높은 대학자였는데 이들에게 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 부부가 말씀을 가르쳐요. 말씀을 가르쳤는데 이 대학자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그냥 겸손하게 그들에게 말씀을 듣습니다. 천막을 제조하는 어떻게 보면 공장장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노동자이기도 한 사람에게 그 신앙의 대학자인 사람이 아, 내가 모르는 것이니까 잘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들었고, 그리고 아굴라도 자신 있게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자, 이걸 우리로 치면 이거죠. 우리가 어떤 열심히 장년부 분 중에 한 분이 신앙을 늦게 가졌어요. 그리고 신앙을 늦게 가졌는데 이제 자기는 공장을 해. 그리고 뭐 방직 공장을 한다고 해 하나요? 뭐 하여튼 무슨 공장, 제조 공장을 해요. 근데 아주 그냥 그 기독교에 아주 명망 높은 어, 아주 그 신학 박사가 오셨어요. 근데도 본인이 자신 있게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강의를 한단 말이죠. 근데 그 신학 박사가 기꺼이 예, 말씀도 듣고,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하십니까? 목사님이십니까? 아니요. 저는 그냥 공, 조그마한 공장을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모습이었고, 또 전하는 자도 자신 있게 복음을 전하고, 당신은 모르니까 나는 아니까 그렇게 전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도의 모습이고, 어, 결국은 우리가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성령이 내게 함께 하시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성령이 내게 능력, 능력 주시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런 나 자신은 철저하게 겸손하고, 그리고 내게 임하시는 성령이 임하시면 나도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이런 자신감, 이걸 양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잘못하면은 자기 자존심은 굉장히 내세우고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간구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아덴에서의 실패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자, 우리가 강의를 할 때도 나는 강의 너무 잘해, 난 자신 있어. 너 중학생이야? 아유, 중학생 정도야 까짓 거 내가 대학생인데. 이렇게 하면 강의 실패해요. 근데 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잘해야 되는데, 정말 잘하고 잘하고 싶은데 정말 실패하지 실수하지 말아야 되는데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고 강의 한 시간 할 걸 강의 한 시간 하는데 기도를 두 시간 하고 세 시간 하고 일주일 전부터 기도하고 그랬을 때는 강의를 정말 잘하게 돼요. 그것을 통해서 결국 능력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능력이요, 자기를 의지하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무지한 것인가를 다시 깨닫게 되죠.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내가 능력 없다, 나는 강의할 줄 모른다, 능력 없다 하지 말고 내가 그런 하늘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 그것이 더 맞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아굴라 부부에게 겸손히 배운 이 아볼로, 참 대단하고 멋있는 사람이죠. 자, 에베소 교회에서는 회당에서, 회당 알죠? 회당과 성전의 차이 아시죠? 자, 회당에서 전하다가 한 삼 개월 정도 전하다가 여기도 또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그렇게 극렬하게 핍박하고 또 비난하니까 결국 여기를 다시 떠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유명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으로 옮기게 됩니다. 거기서 삼 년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엄청난 역사를 일으키게 되죠. 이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은 에베소에 있던 이 헬라 문화의 하나의 어떤 문화인데, 철학을 강연하고 철학을 토론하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이 그리스 사람들이 원래 그렇게 그런 것들을 많이 했잖아요. 토론하고 회의하고 또 대화하고 듣고 강연하고 이런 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이 지금 그리스 지역에 영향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그리스의 문화를 그대로 오롯이 받은 것이 로마 문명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clears throat> 철학적인 로마, 이거 그리스에 비롯된 것인데, 이곳이 바로 이와 같이 예배, 에, <clears throat> 철학 강연 장소.
그 수사학자, 수사학자, 수학자 같은 수사학자라고 하는 트란누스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두란노 서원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 그러는데요. 어, 이때를 어떻게 쓸 수 있었느냐 했, 했, 하니까 이 지역이 좀 이렇게 예, 지중해 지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시에스타, 낮잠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이렇게 낮잠 문화가 있을 때 그때 아무도 안 쓰니까 그때에 에, 쓰지 않는 시간을 통해서 어, 지었, 이, 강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이 에베소에서도 삼 년 머물렀죠. 아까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머물 때 바울이 에, 장막 만드는 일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에베소에도 삼 년 동안 장기적으로 있다 보니까 계속 이동할 때는 무슨 뭐 알바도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삼 년 동안 있다 보니까 여기서도 역시 일을 했죠. 여기서도 장막 만드는 일을 했죠. 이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도 같이 있으니까 여기서도 그래서 오전에는 장막 만드는 일을 하고 오후에는 또 와서 이렇게 점심시간에 밥도 안 먹고, 왜냐면 그 시간에 남들 다 밥 먹고 잘 때 그 시간을 아껴야 되니까 그 시간을 써야 되니까 여기서 복음을 막 전한 거예요. 우리도 섭리도 한때 에, 선생님께서 이제 복음을 전할 때 교회가 없는 거예요. 오갈 데가 없게 된 거죠. 그때 한때 선생님이 자주 말씀하셔 태멘 소극장이라고. 그 태멘 소극장, 소극장인데 그때 그 공연하지 않는 시간을 잠시 빌려서 예배를 드리고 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그들의 그 연극 포스터 막 우리가 가서 벽에 붙여주고 또 전단지 나눠주고 그 대가로 이렇게 연극이 없는 시간, 낮 시간에 그 사람들 연극 연습하다가 뭐 밥 먹으러 가고 그런 시간에 예배 시간 한 세 시간 정도 빌려서 거기서 예배 드리고, 그리고 딴 데는 모일 데가 없으니까 지금처럼 오, 온라인 시대도 아닌데도 같이 모일 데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전화가 있어요? 핸드폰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 열두 시에 학교 앞에서 만나 그러면 그때 오든 안 오든 확인할 길이 없어요. 주구장창 기다리든지 기다리다 알아서 가든지 그래야 되는 시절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장소도 없이 모일 장소도 없이 주일날 딱 한번 모이면서 그렇게 그 사, 장소를 사용하면서 복음의 역사를 펴오던 시절이 태멘 소극장 시절이었습니다. 이제 이와 같이 그것에서 이렇게 낮에, 오전에는 장막 짓는 일을 하고 낮잠 자는 시간을 희생해서 어, 밥도 먹지 않고 열심히 말씀 전하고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삼 년을 이 에베소에서 복음의 역사를 펼치면서 이 역사를 길을 펼쳐갑니다. 음, 멋있잖아요. 사도의 모습 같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 그래서 이 에베소에서 삼 년의 사역을 마치고 이제 마케도니아 지방으로 이제 이 차 선교여행 때 갔던 곳 한번 쭉 돌아봅니다. 돌아서 갔던 곳으로 고린도까지 가서 다시 유턴해서 돌아오죠. 근데 여기 보다시피 아덴은 싹 생략해 버리죠. 아덴은 뭐 복음의 어, 결실도 없고 복음의 결실도 없으니까 가고 싶지도 않고 내가 가서 한 번 더 재도전해서 다 뒤집어 엎어버려야지.
그럴 어떤 이 인간적인 어떤 보복심도 없었고 시간도 없다. 지금 바쁘다. 그거는 그냥 내가 진 걸로 하고 내가 잘못한 걸 하고 또 그리고 난 큰 교훈을 얻었으니까 역사의 교훈도 남겼으니까 하고 제끼고 그냥 고린도에서 다시 유턴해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와서 바다 건너 드로아까지 오게 되죠. 드로아에서 왔을 때 에베소에 정들었던 에베소를 거쳐 가지 않습니다. 에베소를 가지 않고요. 저기 지도를 보면 바로 에베소 밑에 밀레도라는 곳으로 바로 내려오게 되죠. 저기에서 배를 타고 이제 바로 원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왜 이렇게 에베소를 거치지 않았을까? 그때는 이제 그 일정이 급했어요. 오순절까지, 오순절까지 빨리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오순절까지 가서 예루살렘의 이 차 선교여행 보고도 하고 그동안 여기 각 지역에서 모아온 헌금을 이 본부 교회에 가서 빨리 전달해서 복음의 사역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굉장히 그, 어, 중심권이고 또 중요한 위치였고 거기에서는 어떤 뭐 복음을 크게 펼치기도 어려웠고, 그러나 거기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야 되는 그런 핵심적, 핵심지니까 지켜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서 원조를 사실 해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고요. 안디옥에서도 어, 원조를 해주고 막 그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전도여행에서 다니면서 많은 어떤 선교 헌금도 걷어가지고 그것도 갖다 주고, 그리고 또 그 보고도 하고, 그리고 오순절에 에, 오순절이 어떤 특징이 있어요. 세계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다 같이 모이는 그런 날이잖아요. 유일하게 많은 명절 중에서. 그래서 그곳 가운데 가서 복음의 소식도 전해서 또 힘도 주고 그렇게 하려고 일정을 보니까 바로 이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밀레도로 가는데 어, 이때 또 한 가지 그 성경에 보면 드로아라는 곳에서 그 죽은 자를 살리는 것, 성경에 몇몇 그 얘기 나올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게 유두고라는 사람이 나와요. 유두고. 유두고를 어, 사도 바울이 어, 죽은 자를 살렸다 이렇게 나오죠. 그 드로아라는 곳에 와서 이제 갈 때 말고 돌아올 때 이제 바울이 이제 에, 밤에 이제 강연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득 모였겠죠. 가득 모여 사람이 막 못 들어오니까 이 유두고라는 사람이 이 높은 창문턱에 걸터 앉아가지고 말씀을 들었나 봐요. 이 말씀을 듣다가 말씀이 길었는지 또 말, 너무너무 더워서 막 그냥 숨이 막혔는지 아니면 밤늦도록 말씀을 듣다 그랬는지 몰라도 졸, 졸다가 거기서 이 층 창에서 그냥 훅 떨어진 거예요. 땅으로. 땅으로 떨어져 가지고 그대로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그때 쫓아가서 바울이 기도해서 살리는 장면이 나오죠. 뭐 완전 숨이 끊어진 건 아닌 것 같고 아마 기, 심한 기절 내지는 뭐 가사 상태 정도까지 갔겠죠. 근데 죽, 죽은 자를 살린 거예요. 그, 그 기사가 나오는 곳이 바로 이 드로아 여기였습니다. 유두고라는 사람을 살리죠. 자, 여기서 드로아에서 밀레도로 가게 되는데 이 밀레도로 갈 때 바울이 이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밀레도로 초청을 합니다. 내가 어, 만나고 가야 되는데 만나고 만나지 못하고 가니까, 그리고 이제 가면 아마 다시는 우리 살아생전에 다시 못 볼 것 같으니까 에베소에 있는 장로님들이요, 내가 밀레도에서 배를 타고 떠나니까 밀레도로 좀 가까우니까 오시오. 밀레도에서 얼굴이나 봅시다. 그래서 밀레도로 밀레도로 어, 초대하는 어, 부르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작별의 설교를 하게 돼요. 이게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 나오게 되는데 여기도 되게 감동적이에요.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자, 여기서부터 음, 가슴 아픈 말이 나오는데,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말하기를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 달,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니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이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밀레도에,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를 만나서 내가 어떻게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했는지 그것을 쭉 추억하면서 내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많은 성에서 많은 성령 받은 자들이 감동으로 계시로 내게 이야기하기를 내가 가는 그 길에는 엄청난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이제 내가 죽음을 어쩌면 불사해야 될지도 모른다 한다. 근데 나는 내가 달려갈 길과 예수께 받은 사명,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나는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우리가 아마 살아서는 지금 이제 보는 것이 마지막이지 않겠느냐. 그러나 아, 내 가는 길을 축복해주고 기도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보면, 어, 좀 건너뛰어서 이십구 절에 보면 당부를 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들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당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떠나고 나면 이 에베소 교회에도 많은 환난의 피바람이 불어닥칠 수도 있다. 그리고 너무 안타까운 것은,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우리 섭리인들 중에서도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자기를 따르게 하며 어그러지게 하면서 사람을 미혹해 하는 자가 우리 안에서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내가 지난 삼 년 동안 밤낮으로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과 내가 눈물로 하늘 앞에 간구했던 것들을 기억하고 그 모습을 보고 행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간구를 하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장로, 장로들이 가로막습니다. 가지 마십시오. 가지 말고 우리와 함께 복음을 증거하면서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했을 때 이제 마지막 작별을 하면서 바울은 그 갈 길을 떠납니다. 그때 장로들이 그러면 우리가 당신을 위해 환송의 행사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들의 환송 행사가 무엇이었나 보니까 삼십육 절 이후 삼십팔 절까지 보면 이 말을 한 후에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자, 이들의 환송식은 눈물로 간절히 간절히 그 가는 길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리고 얼싸안고 얼굴을 부비고 그러면서 보내줍니다. 우리가 파송의 그 순간, 파송의 노래도 나오듯이 우리가 정말 세계 복음을 위해서 우리 섭리의 사람들이 또 나아갈 때 우리가 이렇게 뜨겁게 기도하며 밀레도 부둣가에서, 그 밀레도 부둣가에서 이제 곧 떠나는 바울을 위해서, 그리고 영원히 작별을 해야 되는 그 바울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앞날에 하나님의 능력 역사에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이 멋진 우리 이별을 매 순간 매 순간 또 복음을 위한 이별을 하고 또 다시 만날 역사를 감당하면서 가는 우리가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들르는 곳마다 예루살렘 가는 것을 만류하기도 합니다.
그 유명한 그 빌립 집사 있잖아요. 전도자 빌립 집사. 그 빌립 집사의 집에 들렀을 때도 그 딸이 계시받는 딸이 있었어요. 그 계시받는 딸이 에, 바울 사도가 가면 정말 죽음에 버금가는 그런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그것을 알고 빌립 집사도 어, 가지 말라고 만류를 합니다. 그런데도 계속 어, 바울은 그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그때 음, 만류하는 곳곳마다 바울은 이런 이야기 하죠. 어찌하여 울며 내 상함을 만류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그 바울의 예루살렘 행을 그렇게 가로막습니다. 울면서 불면서 가로막을 때 어찌하여 울며 내 상함을 만류하느냐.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런 말을 남기면서 그 갈 길을 꿋꿋이 가죠.